거예요. 우주의 기를 접촉했는데 접촉의 강도가 다이아몬드처럼 강했다. 기를 전라도 말 뭐라 겁나게 받았다.
겁나게 받았다. 맞아요.
그 표적은 바로 짧은 시간에 우리 도시 사람이 제주도 간다고 배를 타보면 바람에 토할 것 같아요.
네.
촌 사람은 이골 나가고 안 토해요. 도시 사람은 온갖 산삼을 다 먹어도 바닷바람을 못 이겨. 그 첫 개념이거든. 그 기를 자주 받은 사람은 토하는 게 없는데, 기를 선뜻 온몸으로 받은 사람은 바닷바람에 토하는 도시 사람같이 금방 토하고 싶어. 건강하다는 증거야. 건강한 사람이 기를 받아. 그러면 왜 토하고 싶으냐? 토하는 이유는 그냥 토할 수가 없거든. 이유가 있거든. 여러분 따라해보세요. 환장.
환자.
제 양반 환장했네 그잖아요.
네.
환장. 환장이 뭔가 하면은 바뀔 한자.
네.
장이에요. 장이 뒤집혀 바뀌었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우리가 조깅도 하고 운동을 해야 될 이유가 요 간이 요 살점에 붙어 있잖아요. 내장 벽에.
음.
식도가 위장벽에 저 안에 내장벽에 붙어 있잖아요. 떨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내장이 살 덩어리가 붙어 있지 떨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네.
위장이 그 살점에 딱 붙어 있는데 기가 딱 실리면은 0.00 몇 밀리 탁 떨어져요. 찰나에.
음.
찰나에. 탁 떨어지면 그 장이 뒤집혔다는 거야. 환장했다는 거야.
음.
그 멀쩡한 게 다 흔들려지잖아. 오바이 타고 싶어. 그래서 환장을 자주 하면은 19세로 18세로 돌아간다.
와, 이뻐져 버려.
환장하면은 환골 탈태.
음.
18세로 돌아가.
음.
그러죠. 청기를 하면 떨어지는 감이 드는데 손끝이 쭉 무거워가지고 늘어지는 것처럼 이 멋이 내 손이 아닌 것처럼 쭉 늘어지잖아요. 그러면 그 자리에 병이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은 이제 울지 안 울지 몰라도 숨어서 오늘 말하고자 하는 거는 너는 열 손가락에 문제가 올 거야.
음.
네.
그러니까.
무거운 그 손가락에 문제가 올 거야. 그러면 이제 왜 무거우냐? 이 열 손가락을 치유하려면은 기가 그 속에 작동해 들어가서 그래요. 기의 무게는 엄청 무거워요. 기의 무게는 엄청 무겁고 기를 받아서 만사형통한 사람은 몸이 엄청 가벼워요. 그래서 기가 들어가서 무거운 게 어느 정도냐? 뻣뻣하게 굳은 것처럼 그래요. 그 기부스라고 그러거든.
그 뭐 쇳덩어리가 이렇게 막 들고 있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요.
뭐 완전히 그냥 여기가 이렇게.
그래서 그거는 아마 오늘의 80%의 원인은 왼쪽 발목에 인대의 충격 때문에 요 발목이나 요 손가락의 마디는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치료를 하려고 기가 제일 먼저 발목 쪽으로 가고 손끝으로 가가지고 손끝으로 가면 기가 발목으로 간 거와 똑같아요. 그래서 그 치유하려고 오늘 많은 도움을 줬다.
박수 쳐야지.
뒤에서 이렇게 하고 했는데 왜 보면 너무 무거웠어요.
그, 음, 음, 음,
이렇게 서 있는데 여기에가 뭐가 그냥 피가 다 뭉친다던가 뭐 그런 것처럼
음,
음,
이게 너무 막 내 손가락이 정말 두꺼워진 것 같고 이게 막 너무 무거웠는데 이제 돌 때는 좀 이제 좀 낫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이제 혈순환이 되는지 조금 그렇게 무거울 수가 있어요. 몸뚱이가 무겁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청기를 안 떨어지는 감이 드는데 손끝이 쭉 무거워가지고
아니, 거기
네.
늘어지는 것처럼 이 멋이 내 손이 아닌 것처럼 쭉 늘어지잖아요.
예.
그러면 그 자리에 병이 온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분은 이제 올지 안 올지는 몰라도 숨어서 오늘 말하고자 하는 거는 너는 열 손가락에 문제가 올 거야.
음.
이렇게 무거운 거예요?
예.
그러니까.
무거운 그 손가락에 문제가 올 거야. 그러면 이제 왜 무거우냐? 이 열 손가락을 치유하려면은 기가 그 속에 작동에 들어가서 그래요.
음,
기의 무게는 엄청 무거워요.
아니 근데 너무 무거웠어요. 정말.
음.
예, 근데
기의 무게는 엄청 무겁고 기를 받아서 만사형통한 사람은 몸이 엄청 가벼워요. 그래서 기가 들어가서 무거운 게 어느 정도냐? 뻣뻣하게 굳은 것처럼 그래요. 그 기부스라고 그러거든.
막 그 뭐 쇳덩어리가 이렇게 막 들고 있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요.
뭐 완전히 그냥 여기가 이렇게.
그래서 그거는 아마 오늘의 80%의 원인은 왼쪽 발목에 인대의 충격 때문에 요 발목이나 요 손가락의 마디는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치료를 하려고 기가 제일 먼저 발목 쪽으로 가고 손끝으로 가가지고 손끝으로 가면 기가 발목으로 간 거와 똑같아요. 그래서 그 치유하려고 오늘 많은 도움을 줬다.
박수 쳐야지.
뒤에서 이렇게 하고 했는데 왜 보면.
그.